아니 저긴 왜 저렇게 단단해?
창과 방패야.
아니 창과 방패라고 하기에는 씨발 지금 경룡창이 네 개나 있는데? 아 까비. 아하! 말파이트 이 녀석 센스가 좀 있는걸? 점멸을 써서 내 평타를 막으려고 해? 하지만 어림도 없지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얘 육렙 찍으면 답이 없는데?
괜찮아, 우리 육렙도 만만치 않음.
우리 육렙 족밥밖에 없음.
<laughs> 맞네.
니달리가 육렙 찍어서 뭐해 카이사랑.
아니 적은 막 어? 궁 나오면 진짜 막 어마어마한 것들이 나오는데 우리는 뭐 다 찌끄레기밖에 없냐?
<laughs>
수창이가 오인공 박으면 돼.
내가 오인공 박으면 뭐 하는데?
그럼 이기는 거지.
아니, 말파가 말파가 너네한테 공쓰지 않을까?
쟤는 뭐
그럼 이제 너가 그 쉴드 걸어주는 거지. 오케이, 게임 끝.
아니 쟤는 뭐 모르가나 모르가나 들어오면 흥 하고 가만히 있냐? 씨발. 어 모르가나 누나 막 이러고 가만히 있어? 아! 아니 방관 캐틀인가봐.
뭐야 이건?
뭐야 이건.
앞에서 죽어버렸어.
아 얘네 존나 답답하게 하면 알아서 더- 던지지 않을까?
근데 약간 이렐 근질근질한 거 같긴 해.
오공 답답해서 들어온 것 같아.
어 오공도 그렇고 이렐 아까도 저기 막 아아아 막 이지랄.
<laughs> 아니, 아니.
그냥 나 존나 답답하게 게임하는 거지.
오오오 쟤네 바본데?
근데 저렇게도 이기는 것 같은데.
어?
빵! 이걸 위한 설계였지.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까비. 자, 이것도 한번 피해보시지. 어?
바로 피해버리기.
아니 저 녀석 고수인데? 어 얘네 바본데?
오, 나이스. 이거 왜 안 먹어?
여, 여, 여기서 게임 끝내. 밀어 밀어 밀어.
<laughs> 뭘 게임 끝내 이러고 있... 이제 일 코어 나왔는데 씨.
밀어 밀어 밀어. 야 씨발 뭐야 우리 챌린저 나왔어.
와, 게임이 게임 끝나버려 <laughs> 게임이 끝나버렸는데.
사소리에서 나간 거 아니야.
야, 오공이 온다.
안 그래도 조합 불리한데 한 명이 나가버림.
그니까. 아니, 카타가 개쓸모없네 지금 보니까.
아니 씨발 사 대 오 게임에서 카타가 뭐래요. 탱커도 없고.
아까 오 대 오, 오 대 오일 때도 별로 쓸모없었음 근데.
서렌이나 눌러. 하나 나갔는데.
아니, 서렌이 안 눌렸어.
야 그럴 개 누가 반대했는데?
누가 반대했는데?
카이사 같은데?
이거 내가 봤을 때 원임.
아니, 카이사라니까 씨. 나 아니 나 지금 녹화 중이니까 좀 이따 봐 씨.
<laughs>
아 맞다. 우리 파티원 세 명이구나.
그니까. 야, 잠깐만. 셋인데 어떻게 부결될 수가 있어?
조기항복이라.
아니, 조기항복도 한 명 나가면은 이거 세 명, 세 명 되면 무조건 그걸 텐데?
어, 원희가 맞네.
너라니까 이 비용신아. 아, 저 새끼는 왜 또 들어오고 자빠졌어?
어, 야, 얘. <laughs>
눈치 존나 없네?
게임 <laughs> 게임 개판이노.
야, 원숭이 온다.
야, 그냥 이니시를 걸리자.
걸리긴 뭘 걸려.
나, 나 공들어야.
어쩌라고.
좀 씨씨 좀 빼봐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쓰레기 같은 새끼. 따, 따. 뭐야 쟤. 아니, W를 이렇게까지 쨘다고? 어?
야, 그냥 다시 나가라, 니달리.
왜 저래? <laughs> 미친놈 같아.
화가 많이.
이건 또 뭐야? 아니, 얘는 왜 이래? 얘는 왜 이래? 오케이. 케이틀린 차려다! 아우!
아, 이거 원임.
아, 뭐 개소리야. 지금 노는 게 나야, 이 개씨.
내가 내가 딱 알아. 이거 지금 원이야.
<laughs> 족같지 마. 이거 반대는 누군데 그럼?
어, 니 달리겠지.
아니 서렌 투표를 누가 시작했는데?
투표 내가 시작했어.
홍수창, 홍수창 아니야? 네가 시작했다고? 지랄하지 마 개씨.
아, 워낙 실망이다.
아니 공 족같이.
어. 하지만 다시 가버리기. 어?
와 진짜 레전드.
아, 원이가 서렘치면 빨리 끝날 텐데.
아 지랄하지 말라고. 난 아까부터 계속 서렌 누르고 있는데 지금 누군가의 음해라니까?
너가 키대, 너가 지금 키대시 제일 높아. 네가 범인인 거야.
아 이거 아 음모야. 아니 씨 지금 카이사도 나랑 킬 똑같이 먹었는데.
그럼 분명히네. <laughs>
아이 족같은 놈이. 일단 카이사는 무조건 반대가 맞음. 그리고 이거 자꾸 나로 몰아가는 거 보니까 저 새끼가 그거임. impostor임.
아, 저 육 킬 오 데스라 게임에 희망이 안 보여요. 야, 야, 캐틀, 캐틀, 캐틀. 캐틀 잡아, 캐틀.
<laughs> 속박 세 번 걸렸어.
하하.
뭐야?
아니 뭐야?
<laughs> 아니, 뭐야, 씨발.
<laughs>
뭐지?
하기 싫으셨나봐.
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서 우리 반대 누구냐고.
우리 파티 아닌 두 명이야.
그 원이라니까?
너 진짜 너 진짜 뒤질래 이 개, 이 개샘이야?
난 마지막에 투표하지도 않았어.
아, 근데 반대한 사람 때문에 지금 게임 이겼네.
근데 그건 맞긴 해.